할렐루야. 하나님께 사랑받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예배에 나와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 나아가시는 믿음의 자녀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치도록 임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세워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달력 자주 보십니까? 저는 이제 목양실에서 이 목회 계획을 짜다 보면 달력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목양실에서 이렇게 벽에 걸리는 달력을 딱 보니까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아십니까? 칠월에서 팔월로 바뀌었습니다. 큰 숫자가 바뀌어 있더라고요. 우리가 올해가 시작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칠 개월이 지나버렸습니다. 팔월이 되었습니다. 제가 야, 시간 참 빨리 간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지난주에 제 딸도 아빠, 시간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 그러더라고요. 중년의 아저씨만이 아니라 우리 청년들도 시간이 잘 간다고 빨리 간다고 얘기합니다. 이 청년만이 아니에요. 우리 중학생 또 초등학생들까지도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고 이런 얘기들을 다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이 너무나 많이 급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것이 빨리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분주하게 살고 있는데 우리가 올해, 올해를 시작하면서 내가 좀 이런 것 좀 해야 되겠다 다짐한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 지금 잘하고 계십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기록도 하고 저장도 하고 그래서 선명하게 했는데 그 다짐들이 좀 흐릿해지지 않으셨습니까? 어떤 분들은 그러십니다. 걱정하지 마. 마음만 먹으면 돼. 걱정할 거 없어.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시작이 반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작만 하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작은 그렇게 잘했는데 마음 먹는 게 왜 이렇게 힘이 듭니까? 뭔가 하려고 해도 잘 되지 않는 이런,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지난 칠 개월간을 살아왔는데 그 칠 개월을 지내면서 우리의 인생의 모습, 특별히 신앙의 모습, 그 모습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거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안에 성전을 만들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 성전을 잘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성전을 허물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의 외침, 그 외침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자신의 인생 마지막에 솔로몬과 그리고 이스라엘 방백들, 특별히 지도자들에게 간절히 외친 소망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 하면 어떤 게 생각납니까? 뭐 성공하는 모습도 많이 있겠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다윗은 참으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다, 이게 느껴집니다.
다윗은 어릴 때 들에서 가축을 돌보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청년이 되, 청소년과 청년으로 나아가면서 이 골리앗을 무찌르는 용사가 되었습니다. 군대 장관이 되어서 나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다가 이스라엘 왕이 사울에게 미움받아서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결코 떠나지 않았고 믿음을 굳건히 지켰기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왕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왕이 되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역사를 온전히 이루는 충성된 일꾼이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이런 삶을 살았던 다윗이 정말 드라마 같은, 한편의 영화 같은 인생을 살았던 다윗이 자신의 생을 마무리하면서 나에게는 소망이 있다. 이 소망을 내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솔로몬 너와 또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가 백성들과 함께 이루어줘야 된다 하는 그 소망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마지막 소망, 그의 간절한 외침 무엇일까요? 바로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세워야 합니까? 다윗의 일평생의 소망이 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그것이 하고 싶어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넌 안 된다. 너는 수많은 전복 전쟁을 했기 때문에 네 안에 피가 가득하다. 그래서 너를 통해서는 일을 할 수 없다. 다윗은 상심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어떤지를 아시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너는 안 되지만 네 아들 솔로몬을 통해 내가 성전 건축을 허락하겠노라. 다윗은 이 사실만으로 너무 행복했습니다. 하나님, 그거면 됐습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제 아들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게 하신다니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아들 때에 성전이 세워질 것을 소망하면서 모든 것을 준비합니다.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자재를 다 준비하고 함께 일할 사람들까지도 다 조직합니다. 이것을 다 완성시켜 놓은 다음에 오늘 말씀처럼 마지막으로 솔로몬과 이스라엘 방백들에게 외치는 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다윗은 말합니다. 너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구해라.
다윗은 왜 그렇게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간절히 매어 달렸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들 안에 있는 그것, 정말 주님이 거하실 그곳을 만드는 것이 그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짐으로 자신이 떠난 뒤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성전을 통해 그들이 세워야 할 중요한 것들을 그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성전을 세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이 마지막 유언처럼 전하는 그 간절한 외침을 통하여 우리의, 우리의 삶에 무엇을 세워야 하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가 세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세워야 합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 성전의 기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 십구 절 첫 번째 문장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자, 지금 다윗이 모든 사람들에게 무엇을 다해 여호와를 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 마음과 뜻을 다해서. 바로 여기서 오늘 우리가 마음을 세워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 건물, 교회만 멋지게 지어놓으면 뭐 할 겁니까? 여러분, 먼저 이것을 하기 전에 우리들이 이 마음에 영적인 토대를 굳건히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최신식 시설로 성전을, 교회를 아무리 멋지게 해놓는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다면 그것이 어떻게 성전 예배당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말씀과 믿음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인이라고 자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주의 말씀으로, 주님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 땅 주민을 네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나니.
아멘. 이 말씀 보니까 사면으로 너희에게 무엇이 주어졌다고요? 평온함이 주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온함은 안정됨, 안식 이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십시오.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주변 나라들에서 끊임없이 침략을 받았습니다. 블레셋, 모압, 암몬, 아람 등. 그렇게 약탈당했던 그들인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의 능력을 주셔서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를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육적인 영적인 안정을 다윗 왕 때에 누리게 하셨습니다. 자, 말씀 끝에 보시면 이 땅으로 여호와 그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셨다. 이스라엘을 침략하던 그 여러 나라 민족들이 다윗을 통해 세워진 그 나라가 너무 강대하니까, 그 나라를 붙잡은 여호와께서 너무 강하시니까 오히려 조공을 바치면서 이스라엘을 섬기는 이 평온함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 믿고 믿음 안에 서면 전에는 근심 걱정이 끊임없었고 불안함이 가득했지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평온이 찾아옵니다. 그 이유는 십팔 절 제일 첫 번째 뭐라고 적혔습니까? 우리 첫 번째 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아멘. 여러분, 평온은 어디서 옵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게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평온함을 결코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평온이 단순히 내 주변이 아무 문제 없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완전한 통치와 평화로운 삶, 내 중심이 기쁨이 넘치는 그 은혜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 평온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 평온이 있다는 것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실하시게 역사하고 계시다 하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전에 없었던 평화와 안식을 누리는데, 그런데 그 반면에 영적으로 나태하고 해이해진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평온함, 너희가 이런 것처럼 착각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힘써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그 마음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이 온전한 믿음이 회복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 지금 이 시대가 가장 평온한 시대 아닙니까? 많은 것이 불안하다고 하지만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모든 면에서 우리는 탁월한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생명의 위협을 느낍니까? 무슨 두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와는 반대대로 마음이 공허하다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없어져 버리고 세상을 향한 열심만 낸다면 이곳에 무슨 주의 역사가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 마음에 내가 있느냐? 너희 마음에 내가 거할 곳이 있느냐? 너희 안에 나의 성전이 있느냐? 주님이 물어보신다면 우리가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가장 간절히 매달려야 될 것은, 세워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첫사랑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뜨겁게 하나님께 달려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계시면 나는 완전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내 마음이 변함없는 더 뜨거운 믿음으로 세워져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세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다윗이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아멘. 자, 이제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성전을 세운다고 하셨습니까? 솔로몬이죠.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 왕이 됩니다. 근데 솔로몬이 혼자 성전 지으면 되겠죠? 아닙니다. 이스라엘 방백들, 이 방백들은 지도자들입니다. 지도자가 함께 일에 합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도자가 한다는 것은 모든 백성이 이 일에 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헌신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일을 위해서는 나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공동체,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가 함께 이 일을 감당해야만 됩니다. 성전 건축은 단순한 솔로몬 왕 개인의 업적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가 한 마음 한 뜻으로 이 일에 헌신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협력하지 않으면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다 준비한 것을 가지고 솔로몬이 앞장서서 모든 지도자들과 함께 백성들이 헌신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무를 옮기겠죠. 어떤 사람들은 돌을 깎겠죠. 어떤 사람들은 수많은 준비들을 하겠죠. 기도도 하고 물질도 드렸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가 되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분 한 분이, 우리 가정이, 우리 세계비전 공동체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그 모든 사명을 감당해서 주신 아름다운 연합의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목사님만 잘하면 우리가 잘 됩니다. 그렇습니까? 저도 잘해야죠. 잘하겠습니다. 근데 저만 잘하면 됩니까? 장로님들까지 잘하시면 됩니다. 장로님들까지만 잘하시면 됩니까? 항종직까지는 그래도 해야죠. 그러니까 권사님, 안수집사님까지만 잘하면 됩니까? 마땅히 잘해야죠. 그러나 우리 교회에 있는 유치부부터 장년부 어르신들까지 주신 마음을 갖고 말씀 붙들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역할을 기쁘게 감당하여 합력할 때 위대한 공동체가 세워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부족을 채워줘야 됩니다. 끊임없이 서로 격려해줘야 됩니다. 나만 잘하면 된다가 아니라 이기적인 신앙을 벗어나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그 공동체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솔로몬과 솔로몬은 돕는 방백처럼 우리 모두가 서로를 지지해주고 돕고 채워줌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맞춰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성전의 기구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자, 구하라 한 다음에 다윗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일어나라. 일어나서 뭐 하라고요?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성전 건축하는 목적이 또 나옵니다. 자, 계속 보시니까 성전을 건축해서 뭐 하라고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에 드리게 하라. 여러분, 성전 건축하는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곳에 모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 그 언약궤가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전을 건축하는 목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워야 될 세 번째 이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삶을 성전으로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자, 오늘 이 고린도전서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무엇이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안에 무엇을 모셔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모셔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 임하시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문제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 안에 주의 성전을 우리의 삶으로 세워나갈 때 바로 그곳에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워야 될 것은 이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를 세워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우리가 하는 행동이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 주의 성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어느 성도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예수 믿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좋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 믿고 내 안에 믿음이 자라나니까 예전에 즐거웠던 것들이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요, 믿음이 깊어지면서 제가 술을 끊었습니다. 담배도 끊었습니다. 저는 내 인생의 쾌락을 위해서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도박도 한 적도 있고 하여튼 뭐 많이 했는데 이제 그게 다 싫어지더라고요. 또 이분은 남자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아내가 있지만 다른 여자들한테 관심도 있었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그 모든 것이 아무 의미 없다는 것을 알게 돼서 제 아내를 더 사랑하게 됐습니다. 믿음이 제 안에 들어오니까, 제가 말씀으로 세워주니까 세상의 즐거움은 의미가 없고 하나님 주시는 의미로 그, 그 삶이 기뻐지면서 제 삶이 아름다워졌습니다. 어디 가더나 어디, 어디 가서도 제가 당당해졌고 제가 너무 멋진 인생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런 고백하신 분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성전으로 세워지면 우리는 그 전에 상상치 못했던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복, 그 만족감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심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서 있는 그곳에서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 모든 것을 통해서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가는 모든 땅이 주의 땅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주시옵소서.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웃어야 됩니다. 웃으십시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신데 우리가 안 웃을 이유가 뭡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 미쳤나 봐 할 정도로 웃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지금도 내 마음이 세워지고 나를 통해 공동체가 세워지고 지금도 내 삶이 주의 이름으로 세워집니다. 내 안에 주의 영이 거하셔서 전 정말 기쁩니다. 이런 고백을 할 때 우리를 통해 위대한 역사가 우리 주변으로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전하는 이 간절한 외침, 평화와 풍요 속에서 해이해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새로가는 이 외침, 우리의 인생을 세우기 전에 먼저 하나님 향한 우리의 마음을 세우라는 이 외침, 이 마침을, 외침을 마음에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힘써 주님께 가까이 나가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힘으로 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 내려놓을 때 우리의 믿음의 눈이 뜨여지면서 하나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기쁨과 능력으로 이 땅에서 당당한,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자녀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다시 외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우리의 가정, 우리의 공동체를 세워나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인 내 자신을 세워나가시며 주의 영광을 선포하는 기쁨의 세계비전교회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